Okay, let's go ahead and do the next section here. This one is a little bit longer than the previous one. 예수 그리스도의 회복된 복음을 가르쳐야 하는 여러분의 사명. 여러분 주위에는 많은 사람들이 있다. 여러분은 길거리에서 사람들을 지나쳐가고 그들의 가정을 방문하기도 하며 그들 가운데서 인도, 이동하기도 한다. 그들은 모두 하느님의 자녀로서 여러분의 형제 자매들이다. 하느님은 여러분을 사랑하시는 것처럼 그들도 사랑하신다. 그들 가운데 많은 사람들이 인생의 목적을 찾고 있으며 자신의 가족에 대해 염려한다. 또한 자신들이 하느님의 자녀, 즉 그분의 영원한 가족의 일원하는, 일원이라는 지식에서 오는 소속감을 필요로 한다. 가치관이 변화하는 세상에서 안전함을 느끼고 싶어 한다. 그들은 이 세상에서 오는 평화를 장차 올 세상에는 영생을 얻기 원하지만 진리를 찾을 수 있는 곳을 알지 못하는 까닭에 진리에서 멀어져 있다. 교성 오십구 장 이십삼 절, 교성 백이삼, 백이삼, 백이십삼 장 십이 절. Kind of botched that last one. Let's try that again. 교성 백이십삼 장 십이 절. Next part here. 선지자 조셉 스미스를 통해 회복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은 그들의 가족을 축복하고 영적인 필요사항을 충족시키며 가장 깊은 소망을 성취하는 데 도움이 될 것이다. 비록 그 이유를 모를 수도 있지만 그들은 실수와 죄로부터 오는 죄책감으로부터 구원될 필요가 있다. 또한 죄에 대해 용서받고 성신 은사를 누리, 누림으로써 구속의 기쁨을 경험해야 한다. I always kind of botch these things. Let's see. 더 크게 보려면 클릭한다. 클릭한다. See, I would say 클릭한다, but 클릭한다, I guess is how they write it. All right. <clears throat> 권한을 지닌 예수 그리스도의 대표로서 여러분은 구속은 거룩한 메시아, 메시아 안에서 거룩하신 메시아를 통하여 온다는 것과 아무도 거룩한 메시아의 공덕과 자비와 은혜로 말미암지 않고서는 하느님 면전에 거할 수 있는 육체가 하나도 없음, 없음을 권능과 권세로 가르칠 수 있다. 사람들이 회복돼, 회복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받아들이고 신권의 권세로 침례와 확인을 받을 때 그들은 영원히 바, 버림받지 않게 된다는 사실에 대해 확신할 수 있다. 니파이후서 이 장 육 절하고 팔 절, 몰몬경 교재지. Next one.
예수 그리스도의 속죄에 대한 이해가 커질 때 복음을 나누고자 하는 여러분의 소망도 커질 것이, 것이다. 여러분은 리하이처럼 세상 사람들이 이것을 알게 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느끼게 될 것이, 것이다. 니파이후서 이 장 팔 절. 에즈라 태프트 빈슨 회장은 이렇게 가르쳤다. 우리는 하느님으로부터 이 복음을 온 세상에 전하라는 명을 받았습니다. 그것이 오늘날 우리가 단합해야 하는 이유입니다. 오직, 뿐, 오직 복음만이 스스로 멸하는 재앙으로부터 세상을 구할 것입니다. 오직 복음만이 모든 인종과 나라를 평화롭게 단합시킬 것입니다. 오직 복음만이 인류에게 기쁨과 행복과 구원을 거저, 가져다 줄 것입니다. 에즈라 태프트 벤슨의 가르침 The Teachings of Ezra Taft Benson, 천구백팔 년 백육십칠 쪽. Last little part here. <clears throat> 여러분은 예수 그리스도를 대리하여 사람들이 죄로부터 깨끗하게 되도록 돕기 위해 부름을 받았다. 바로 그 일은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에게 나오고 그분의 회복된 복음으로 개종하도록 권유함으로써 하게 된다. 그들은 구주께서 나오기 위해 회개에 이르게 하는 그분을 믿는 신앙을 가져야 하는데, 즉, 즉 주님의 가르침과 일치하도록 살기 위해 자신의 사, 삶을 그에게 맞게 변화시켜야 한다. 여러분은 사람들에게 회복된 복음을 영으로 가르치고 그 가르침에 따라 생활할 것을 결심하도록 권유함으로써 그러한 신앙을 발전시키도록 도울 수 있다. Actually, that should be a long vowel there. 그리고 그들은 자신이 맺은 결심을 지킴으로써 침례, 성약과 확인 및 성신의 소중한 은사를 받을 준비를 갖추게 된다. 육에 속한 사람을 버리, 벗어 버리고 주 그리스도의 속죄를 통하여 성도가 된다. 모사에서 삼 장 십구 절. There we go. Enjoy.